안녕하세요, Jinan입니다. 프리즘전쟁 2단계 블랙펠 격전이 시작되었습니다. 프리즘전쟁 2단계는 블랙펠 서버가 개방되고 협동 이벤트에서 광폭 셰프 다이노가 출연하며 정화 시 무려 200점의 프리즘 에너지 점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점수가 높은 프리즘 감염물이다 보니 정화하는 데 무려 2시간이 필요하며 지도에 나타나는 프리즘 에너지가 다소 크게 전시되어 상대 진영으로부터 표적이 될 수 있습니다. 프리즘 전쟁 1단계 종료 시점에 상대 진영보다 높은 점수로 마감했지만 2단계부터는 큰 점수 요소가 있으니 방심하면 점수가 역전될 수 있겠죠? 광폭 셰프 다이노는 오후 8시가 되면 한 마리가 갱신되어 협동 이벤트를 통해 낮은 확률로 등장합니다. 운이 좋으면 바로 나오기도 하지만 운이 나쁘면 다음날에도 안 나오는 게 프리즘 감염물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긴장했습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늦은 시간까지 안 나오면 내가 여기에 쓴 시간이 얼만데 포기하고 자러 가? 이런 보상심리 저는 있거든요. 제가 있는 프리즘 서버에는 전보다 많은 유저 유입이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신규 유입하신 분들은 레벨이 낮거나 장비 세팅이 부족해서 안전하게 스펙을 쌓아야 하는데 프리즘 감염물을 잘못 건들면 상황이 복잡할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 진영에 프리즘 감염물을 안 가져가고 계속 싸움을 거는 친구들을 목격했습니다. 우리 진영을 괴롭혀? 이거 못 참지. 바로 갑니다.
잘가.
가, 이 새끼야.
어우. 그리고 죽여야 돼?
잘 가, 이 새끼야.
적 진영을 처치하고 떨어져 있는 프리즘 감염물을 획득하여 목표를 저로 돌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사실 이때 안 따라올 줄 알았는데 아예 영지를 소환해서 방어포탑으로 공격을 하더라고요.
어, 개꿀?
공격하고 있다.
위기감을 느끼고 급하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우선 적이 포탑을 노출된 곳에 설치해서 탑승하면 데미지를 주는 방법으로 시간을 지연시켰습니다.
맞았다.
오, 맞았다. 한방 컷.
어.
<laughs>
아, 새끼야.
몰래 침투한 적을 잡아주고 저도 대응 사격을 해야 했습니다.
저 아니야? 거기.
아닌데? 이펄스 2층 있다, 2층.
지원군이 도착했고 바로 옆에 포탑을 설치해서 적을 응징해줬습니다.
쏜다. 시작은 네가 먼저 했다.
저는 이 승리를 만끽하고 싶어 기념사진 한 장 남겼습니다. 사실 도와준 것만 해도 너무 고마웠는데 전리품도 챙겨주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집에 돌아와 수리를 마치고서야 상황이 종료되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프리즘 전쟁 2단계 블랙펠 격전은 본격적인 자원을 소모하는 전투의 시작인 것 같았습니다. 프리즘 전쟁을 하면 할수록 흥미진진해서 많은 분들이 즐겨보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